캠핑용 대형 전기장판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얇고 가벼우면서도 넓은 공간을 커버하는 2인용 전기 매트로 캠핑이나 여행 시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세련된 디자인과 심플한 외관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리며 무드등이 은은하게 빛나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다양한 모드, 취침, 절전, 숙면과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자파 안전 인증까지 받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깔끔한 디자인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평가, 조명이 예쁘고 집안 분위기를 살려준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손세탁 가능하며 타이머 기능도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따뜻한 휴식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